주의 능력의 손으로 하늘을 펴시고 땅의 기초를 정하시고 만물을 지으시고 저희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백성된 저희의 하루를 주와 동행하게 하시고 3일 저녁 예배의 자리로 저희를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의 법에 귀를 기울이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의 끝에서 응답하시는 하나님으로 감사하게 하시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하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라는 저희의 뜻이 꺾이고 기쁨의 찬양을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로 사막의 떨기나무가 아닌 물가에 심기운 나무 되어 철따라 열매 맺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에 누이시는 주님을 향한 저희의 목마름을 생각하사 늘 주께로 나아오는 심령을 소유하게 하여 주시길 기도합니다. 저희를 생각하시고 돌보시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의 마음의 생각과 행함의 근원이 철저히 말씀에 기초한 것이길 원하지만 연약하여 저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성산을 잊고 산에서 이방신들에게 분향하는 것 같이 행하며 항상 종일 두려워하거나 걱정하거나 근심 염려 가운데 살고 있음을 고백하오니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은 이 모든 연약함을 고쳐주시옵소서. 주께서 인도하시는 길은 언제나 형통하리라 약속하시며 주께서 함께 하시는 자에게 형통의 복을 주시는 하나님, 성경 말씀 창세기 시작부터 요한계시록 끝까지 함께 하심을 보이시는 하나님께서 지금을 살고 있는 저희와 저희의 삶 가운데 함께하고 계심을 증거하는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길 간구합니다. 압제당하는 자의 요새이시며 환난 때의 요새이신 하나님, 각 곳의 전쟁과 가난과 질병과 억울함과 슬픔과 악인으로 인한 분노가 있는 곳에서 참 위로자 되시며 구원자 되시는 주님을 찾는 자마다 외면치 마시고 친히 만나 주셔서 오로지 도울 힘은 주께로부터 임함을 간절함으로 고백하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악인은 그의 손이 행하는 대로 보응을 받을 것이라 약속하여 주시며 주께서 친히 저희 앞에서 이끌어 주시고 또한 저희 뒤에서 보호하여 주시는 주님, 세상에 속한 자로부터 다시는 위협받지 않도록 주를 의지하는 자마다 도와주시길 기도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자녀를 위해 일하시는 주님께 지체하지 마소서 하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의지하며 올려드리는 저희의 기도를 또한 졸지도 아니하시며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주님께 깨소서 깨소서 하며 주께 부르짖는 저희의 간절한 믿음의 기도를 들어주시길 간구합니다. 주님의 일하심을 기다리고 기다리며 드리는 저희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을 찾는 저희를 긍휼히 여기사 돌보아 주시옵소서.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결을 내리시는 하나님의 그 심판하심과 판결하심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주의 기이한 일을 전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는 하나님의 자녀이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심판하심과 판결하심에 억울함이 없이 감사함만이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밝히 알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성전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마다 또한 예배 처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마다 주의 교훈이 말씀 가운데 분명히 있음을 알게 하시어 바르게 배우게 하시며 예수님처럼 주의 말씀을 심중에 두어 주의 뜻 행하기를 즐겨하는 예배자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길 기도합니다. 기름 부어 세우신 이강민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심에 방해되는 모든 요소들을 멸하여 주시어 영혼육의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시며 목사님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모두가 보아 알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의 이름을 아는 자, 주를 의지하는 자, 주를 찾는 자를 기억하시고 잊지 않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